오늘은 산티아고 순례 21차입니다. 오늘도 영빈님과 함께 길을 가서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 아스토르가는 생각보다 큰, 이게 뭐 마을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고 도시라기 하기엔 좀 작은 그런 어중간한 사이즈의 마을인데, 여기는 되게 종교적으로 유서 깊은 건물도 몇 개 있고 가우디 건축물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스포츠 용품점도 있고 스파 호텔이 두 개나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좀 까먹을지 모르니까 말해놔야겠다. 여기 초콜릿으로 뭔가 유명한 것 같아요. 초콜릿 가게가 굉장히 많았고, 오늘 비 예보가 여기만 8시, 9시까지 있어서 그 시간만 잘 비를 피하면 오늘 철의 십자가를 어떻게 만날지 더 깊게 고민하지 않을까. 영빈님은 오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고 하는데 어떤 선택지가 올지 봅시다. 화이팅! 하여튼 무슨 마을입니다. 돌아가는 주사위를 만났네요. 자, 오늘 당신의 행운은
짠.
6입니다. 6개 마을을 더 가시오.
아, 아.
<laughs> 화이팅!
홍 실장 잘 있냐? 떠나기 전에 잘생긴 얼굴 못 봐서 아쉽다. 보고 싶어.
홍 실장님 자리 계신지 모르겠네요.
아, 이 글을 쓰신 분은 홍 실장님을 실장님으로 본 게 아니었군요.
그럼 무슨 뜻이죠?
떠나기 전에 잘생긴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었던 누군가. 다음엔 홍 실장님과 같이 오시길.
이미 끝난 인연입니다. <laughs> 아, 오늘 무지개 또, 아, 진짜 한 40평생 살면서 무지개 본 게 손에 꼽을 만한데 이 스페인에 있는 20일 동안 본 무지개 횟수가 그 횟수를 뛰어넘네요. 와, 이렇게 맑고 선명해.
비를 많이 맞았.
와, 진짜.
와,
진짜 무지개가 진짜 신비롭다 할 수 있는 게 진짜 보기 어렵긴 하지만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 차와요 조심. 아, 무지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 또 조명까지 딱 받고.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저 땅 끝에, 무지개 끝에 보물이 있을 텐데.
아, 지금 뭐 여기 오면 아시겠지만 이런 상상력 풍부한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여기는 진짜 상상력을 막 자극해. 작가가 희망이시거나 크리에이터가 희망이신 분들 꼭 배낭은 기본적으로 20kg 매시고 하루에 40km씩 걸으시면 엄청난 소재들이 눈에 보일 겁니다. 꼭이요. 아, 이거 진짜 그렇게 오는 사람 없겠지? <laughs>
나중에 까미노 갔다 와서.
두 번째 마을에서 간식을 좀 먹고 쉬었다가 또 걷는 중인데, 오늘 세 번째 마을인 엘간소라는 마을이 눈에 들어와서 또 카메라 들어봅니다. 오늘 날씨가 이슬비가 내렸다 말았다 뭐 계속 같은 날이긴 한데, 아까 또 운 좋게 잠깐 해가 비칠 때 무지개도 봤고 기분도 좋고, 오늘 철의 십자가에 놓고 올 것도 생각을 했고, 영비님이 저렇게 또 뭔가 해주고 있고, 뭘 발견했을까요? 아, 저러고 있으면 아마 10중 8구 네이크로바입니다. 아닌가? 10중 2구로 틀렸나 봅니다. 뭐라고 쓴 거죠? 못 써있긴 합니다만.
글씨 잘 좀 쓰지.
저분이 영어 잘하시는데 저분이 포기를 했으니까 저건 못 알아먹는 걸로, 영어가 아닌 것으로 그냥 우리끼리 단정 짓고. 아, 오늘 저거 아니면 저걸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 그저께 어저께 봤던 것보다 높이가 많이 낮아졌네요. 아, 저기는 무슨 인디언 그 막사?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티피 텐트 같은 게 쳐져 있는데, 저걸 언제 무슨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것도 무슨 알베르게 같더라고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맑은 하늘이 슬쩍슬쩍 보이면서 저 앞에 하얀 구름이 오고 있어서 저희 기분은 지금 매우 희망찹니다. 비는 더 이상 오지 않는다 라는 생각. 파이팅! 파란 하늘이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기분이 막 좋네요. 파란 하늘이 나오니까 저 매인지 새 무슨 새인지 저거 한번 낯짝을 보고 싶은데 영 낯짝 볼 기회가 없네요. 맨날 배때지만 보고. 철의 십자가로. 네, 왜 안 나올까요? 옆에 펜스로는 많은 십자가들이
마을이 먼저 나오겠네.
붙어 있는데 우리 놓친 걸까요? 아, 왜 안 보이죠? 꽤 높은 첨탑이라 보일 텐데, 아, 뭘까요? 진짜 손 꼽을 만큼 따뜻한 햇볕입니다 오늘. 아니, 이렇게 따뜻한 햇볕은 처음인 것 같아요. 까미노를 하면서 따뜻한 공기에 따뜻한 햇빛. 오늘 영빈 고양이님은 극혐 물을 만났 <laughs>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아까처럼 스프린터가 돼야 되는데 말이죠.
기대 잔뜩 하고, 기대 잔뜩 하고. 철의 십자가, 아까 보니까 은둔의 십자가라고도 하네요. 은둔자의 십자가. 경건한 마음을 갖고 만나보겠습니다. 저쪽, 저쪽, 저쪽. 진짜 오랜만에 따뜻한 햇살. 아, 저거 우리 둘 다 잘못 알고 있어가지고. 철의 십자가는 여기서 7km 정도 더 가야 있고요. 우리 마을을 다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라바날이라는 마을이고요. 여기서 한 6km 더 가면 폰세바돈. 폰세바돈에 방이 없으면 그 다음 마을까지 갈 생각입니다. 네, 방이 없을까요? 있을 거란 믿음을 갖고 걸어갑니다. 화이팅! 라바날, 여기도 되게 마을이 예쁘네요. 아, 네, 또 이렇게 해서 소식이 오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밥을 먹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밥 먹자고 해야겠다. 또 가봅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든든하게 먹고로 수정하겠습니다. 맛있게 아니고 든든하게 먹고 또 조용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준비의 필요성입니다. 신발이 자꾸 젖으니까 아예 젖기로 했습니다. 이 양반 이왕 젖는 거 쿨하게 맨발 투어나. 근데 오늘 맨발 해도 춥진 않으니까 까미노 오시는 분들은 신발이 젖을 거라는 생각을 꼭 하시고, 젖어도 괜찮은 걸로 신든가 아니면 젖었을 때를 대비해서 저는 슬리퍼를 꼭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비 안 올 것 같으니까 그 커버를 빼고 신발을 매달아요.
신발 너무 너무 덜렁거려가지고.
아, 그럼 그냥 들고 뛰어요. 이제 뛸 거잖아요. <laughs> 길을 가다가 아, 이름 또 까먹었어.
자,
아담?
아담하고 이분 이름 모르고, 이분, Recording, 오케이?
Okay.
오케이. What's your name? I don't know your name.
Will I be on YouTube or something?
Huh? Yeah?
Yeah.
You YouTuber?
No.
No?
Are you?
No, I'm not YouTuber.
I'm Michael. Michael입니다.
마이콜?
입니다.
입니다.
Yeah.
마이콜입니다.
You Korean, right?
조용훈입니다.
조용훈입니다.
예.
조영훈 씨. 표.
Do you speak
I learn English, a little Japanese.
Japanese? 아, Japanese.
I learn Spain a little, Korea a little.
스페인.
I'm going to learn my Korean well. Korean 좋아요.
좋아요. 아, 야.
박은빈 좋아요.
박은빈. 아, 우영우.
박은빈 좋아요.
우 to the 우 to the 우, 우, 하하.
오영호 좋아요. 오영호. Ah, you know, you know.
Right, you know.
Can I do this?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오늘 목적지
Say I'm coming again.
폰세바돈에 들어왔습니다. 이 친구는 대만에서 마이클이고요.
가자!
<laughs> 지금 드가자를 알려줬더니 아주 신났습니다.
가자!
한국말 되게 잘하고요.
갑니다!
K-pop, K-드라마 아주 빅팬이고 박은빈의 엄청난 팬이라고 합니다. 폰세바돈 들어왔고요. Hi, my name 용훈.
Oh.
What's your name?
Robert.
Robert.
Robert, yeah.
Where are you from?
Barcelona.
Barcelona.
Spain, yeah.
Ah, my last time Barcelona.
Oh, really?
Going to Barcelona.
What was your name, sorry?
Sorry, 용훈?
Young Hong?
Okay, 용훈.
What? 영훈?
My name is 용훈. Just call me Chun.
Chung.
준.
Okay, Chun.
코?
And he's Chang, right?
코?
No, no. Called is Chun.
준.
My nick Chun.
Chung.
Chun is like Chinese spring.
준? 아, spoon there.
Yeah.
Can you say I'm coming again? I'm coming in Korea. I'm coming.
I'm coming.
Yeah.
You coming? 들어가자.
누가자.
How do you write that?
I write in Chinese character like 가자.
마이클과 로버트입니다.
가자!
아,
누가
do know, 드, 가, 자, 들어가자.
드, 가, 자. I'm coming.
이렇게.
I have some things, I guess. Yeah. I already named, I put a name to my stone as something very personal, but when I throw this stone away, oh, I will feel like much better.
와,
Yeah. I hope that.
I hope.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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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버릴 거 정하셨나요?
아까 돌 주웠고 그냥 그 돌에다가 오늘 걸어오면서 계속 그러니까 내가 버릴 것들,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서 있는 거, 내가 살면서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되뇌이면서 그 돌을 꽉 쥐고 오늘 계속 걸어왔어요.
제가 아까 일기 쓰다가 느꼈는데 단 하나도 버릴 게 없더라고요.
미안해요. 단 하나도.
And the rest of Spain is fantastic.